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무엇인가 궁금한 내용을 주제로 이야기해보는 제목의 알랑가몰라TV 오늘 41번째 방송의 문을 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진행의 좌니입니다. 지난 시간에 한국 기독교를 병들게 한 원인 6번째 내용을 설명을 드리다가 시간 관계상 마저 끝내지 못한 부분을 오늘 방송을 통해서 그 후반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일부 정치 목사들에 의해 교단이 분열이 되고요. 그로 인해 생겨난 적법한 자격을 갖추지 못한 신학교들의 난립, 이런 수준 미달의 교육기관에서 배출된 수많은 목사들에 의해 야기된 비성서적, 비윤리적, 비도덕적인 행동 등으로 사회에서의 심각한 문제의 온상이 되어 결국 기독교는 사회에서 어둠을 밝히는 등불과 같은 역할을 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교회 밖의 세상 사람들로부터 비난을 자초하는 결과를 초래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내용이었고요. 여기에 대한 말씀을 드리기 전에 오늘 이 내용은요, 정말 3, 40년 전에 일어난 사건이기도 하고 해서 제가 언급하는 이 교단에게는 좀 불편한 내용이 아닌가 생각하면서 매우 조심스러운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결국 저의 목적은 특정 교단을 음해하거나 혹은 비판을 위한 비판을 목적으로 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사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주시면 좋겠고요. 단지 기독인의 한 사람으로서 과거의 아픈 상처를 반면교사로 삼아 미래에 좀 더 많은 사람들로부터 사랑받는 기독교로 거듭나야 한다라고 하는 간절한 소망을 담았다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믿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드릴 내용은요, 대한민국에 있는 개신교의 많은 교단 가운데 특별히 대한예수교 장로회 합동측 교단으로 한 걸음 깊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합동측 교단은요, 타 교단에 비해 매우 건전하고 매우 영향력이 있는 그런 교단 가운데 하나였습니다. 총신대학교, 사당동에 위치하고 있는 그 총신대학교를 중심으로 한국 기독교 발전에 지대한 공을 세웠다고 해도 결코 과장된 말이 아닐 정도였습니다.
1978년 그때까지만 해도 합동 측 교단은 하나였습니다. 그리고 매우 건강한 교단이었고 뿐만 아니라 그 교세는 참으로 대단한 지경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내부에 깊숙이 들어가 보면 78년까지 두 개의 공룡과 같은 거대한 그룹이 존재하고 있었고요. 어떤 시기에는 A 세력이 또 어떤 시기엔 B 세력이 이 교단을 좌지우지하고 있었습니다. 첫 번째 한 개의 그룹은요, 영남 지역을 기반으로 하는 거대한 그룹 하나가 있었고요. 두 번째 그룹은 호남 지역을 지지 기반으로 하는 또 하나의 거대한 그룹이 있었는데, 영남 지역을 지지 기반으로 하는 이 그룹의 대표적인 목사님은 대전중앙교회를 담임했던 이영수 목사라고 하는 분이 계셨는데, 이분이 결국은 리더의 위치에서 A그룹을 이끌고 있었고요. B그룹, 호남 지지 기반을 구축으로 하는 이 B그룹은 광주중앙교회를 담임했던 정규호 목사께서 리더격으로 결국은 이 B그룹을 이제 이끌고 갔습니다. 이들 두 그룹은요, 서로 견제하면서 교단 발전을 위해서 힘써야 함에도 불구하고 실제적으로는 교단 내에 행사할 수 있는 엄청난 이권과 권력을 두고 이 세력을 누가 쟁취하느냐에 대한 문제로 끊임없는 분쟁과 다툼이 계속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끊임없는 분쟁이 계속되던 중 1978년경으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요. 당시 총회가 대구에 있는 서문교회에서 열리게 되었고요. 당시 교권을 잡고 있었던 남 지역을 기반으로 하는 이 그룹이 전투경찰의 공권력을 이용해 회의장을 완전히 봉쇄한 채로 자기들만의 사람들로 회의를 진행하게 되었고, 소위 탈법적 상태에서 또다시 합동 측 교단의 교권을 장악하게 되는 참으로 수치스러운 사건이 발생되고 말았습니다. 이에 결국 승복할 의사가 전혀 없었던 호남을 지지 기반으로 했던 정규호 목사가 이끄는 이 그룹이 결국 교단을 탈퇴하게 되고요, 떠나게 되고, 합동 측 교단은 이때부터 두 개로 쪼개지는 초유의 사태가 발생되고 말았습니다. 이 역사적 사건은요, 우리 기독교 역사상 가장 불행하고 부끄럽고 수치스러운 초유의 사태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때부터 합동 측 교단은 교권을 잡은 그룹을 주류라고 명명했고요. 그렇지 못한 그룹을 비주류로 두 개의 파로 불러지게 되었습니다.
이 일로 합동 측에 소속이 되어 있던 전국에 있는 수많은 교회들이요, 또 하나의 대격돌이 발생되고 말았습니다. 교리적 이런 문제가 전혀 없었던 이들 교회들도 한쪽은 주류를 지지하고요, 또 한쪽은 비주류를 지지하여 교회는 말할 수 없는 분쟁과 투쟁의 현장이 되고 말았습니다. 급기야 교회는 또다시 두 개로 쪼개지는 참극을 연출하고 말았습니다. 이때가 대한민국으로서는 6.25 이후에 최대의 정치적인 격변기로요, 그야말로 한치 앞을 예측할 수 없는 매우 혼탁하고 위험천만한 그러한 시기였습니다. 여러분도 기억하시겠습니다만 12.6 사태로 인해서 한나라의 대통령이 부하의 손에 의해 살해되어지는 그런 사건이 있었고요. 광주 민주화 운동으로 인해서 수많은 시민들이 군인들의 총칼에 의해 목숨을 잃는 그런 불행한 사건이 전개가 되었고요. 12.12 사태로 인해서 군사 쿠데타가 발생이 되고 정치 군인들에 의해서 정권이 찬탈되어지는 그런 아주 아주 격동기 중에 격동기의 시기가 바로 이 교단이 쪼개지는 이런 상황과 맞물려 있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리고요. 국가적으로 이런 엄중한 시기에 교회는 교회로서의 사회적 지표가 되어 길잡이의 역할을 충실히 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교단의 권력 쟁탈의 혈안이 되어 교회는 이때부터 세상 사람들의 발에 짓밟히는 마치 소금이 맛을 잃어버린 상태가 되었다라고 하는 점을 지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clears throat> 교단의 분열은요, 여기에 그치지 않고요. 비주류에서는 비비주류, 또다시 비비비주류, 또다시 비비비비비주류, 수도 없이 분열과 분열을 반복하게 되어 당시에요, 총회신학교, 총신대학교라고 하는 간판을 건 학교가 서울에만도 수도 없이 생겨나게 되어 나중엔 이를 분별하기 위해서 <clears throat> 사당동 총신, 방배동 총신, 청담동 총신이라고 하는 이름을 각각 다르게 불러야만 할 지경에까지 이르게 되어 웃지 못할 천국까지 연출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급조된 교단은요, 교단에서 사역할 목사를 양성한다라고 하는 차원에서 무분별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사회에서 조직폭력배 또는 강력 절도범을 했던 사람이 어느 날 갑자기 교회에 들어와 신학교를 다니고 목사 전도사로 둔갑하여 교회에서 간증 집회와 같은 것을 열기도 하고요.
또 이들이 과거의 습성에 또다시 범죄를 재범함으로 말미암아 법의 심판대 앞에 서는 것들을 세상 사람들이 볼 때 과연 교회를 어떤 생각으로 바라볼 것인가를 생각하면 끔찍하지 않을 수가 없겠습니다. 미국 이곳 이민사회에서도 이런 말들이 있습니다. 태평양 목사라고 하는 말입니다. 어느 날 갑자기 한국을 다녀오더니 목사 안수를 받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들을 두고 하는 말이 비행기를 타고 미국에 오는 과정 태평양 상공에서 스스로 자신이 자신의 머리에 손을 얹고 자칭 목사 안수를 받았다라고 하는 것을 빗대하는 말이 태평양 목사라고 하는 칭호인데요. 어느 교단 어느 신학교를 졸업한 것이 불분명한 상태에서 목사가 되어 이곳 이민사회에서 갖가지 온갖 비인격적, 비성서적 행동을 보임으로 말미암아 사회적으로 크게 빈축을 사는 사례들이 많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병을 고친다고 하면서 사람을 때려 숨지게 한 살인사건도 있었고요. 정말 회개망측한 그런 일들이 우리 기독교 정통 보수 교회에서 자행되고 있던 이런 우스꽝스러운 이런 일들이 많이 자행이 되고 있었습니다. 저는 우리 기독교가 예수님의 정신으로 돌아가야 할 시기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프로테스타티오, 종교개혁이 이제 시작되어야 될 시기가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버릴 것은 버리고요. 고칠 것은 과감하게 고쳐 새롭게 우리 기독교가 거듭나야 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세상 속의 소금, 빛의 역할은 안전한 소망을 갖고 한국 기독교를 병들게 한 원인 가운데 여섯 번째로 본 내용을 말씀해 드렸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 다음 시간까지 건강하게 안녕히 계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